오늘 전할 말씀은 역대하 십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육십구 쪽입니다. 역대하 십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역대하 십 장에서 십이 장까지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솔로몬이 죽은 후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어집니다. 그 역시 통치 후반기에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떠난 정치를 일삼습니다. 참다운 모범은 할아버지 다윗에게 있었는데 다윗보다는 하나님을 떠났던 말년의 솔로몬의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결국 민심을 잃은 르호보암은 단일 국가였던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오늘 십 장 말씀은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제 살핀 구 장을 잘 아셔야 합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영토가 넓었을 때가 다윗과 솔로몬 시대입니다. 역대하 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아멘. 이 본문은 굉장히 중요하고 감격적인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애굽에서 유브라데까지 내 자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이제 천년 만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렸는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천년 동안 잊지 아니하시고 솔로몬의 때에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복이 엄청나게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라가 두동당이가 나는 것입니다. 역대기 본문은 침묵하고 있지만 열왕기 본문을 보면 자세하게 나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다른 신을 섬기면 이 나라를 내 신하에게 주겠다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그것도 두 번이나 책망하셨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하나님의 책망을 듣지 않습니다. 나라가 아들에 대해 가서 쪼개진다는 예언을 들었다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용서를 구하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르호보암이 왕이 되기 위해 세겜에 갔을 때 여로보암과 백성들이 찾아와 부탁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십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아멘. 이것이 분열의 첫 번째 원인입니다. 여로보암과 백성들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원했던 것은 강제 노역을 금지하는 것과 세제를 완화해 달라는 것입니다. 삼 일 후에 다시 오라고 이들을 돌려보낸 후에 조언을 구합니다. 원로들은 감해주라고 이야기하고 그와 함께 자란 친구들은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르호보암은 후자를 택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아멘. 이것이 분열의 두 번째 원인입니다. 이대에 걸친 잘못된 통치가 나라를 나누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채찍으로 백성을 다스리려고 한 르호보암의 통치에 맞서서 백성들은 우리와 다윗과는 아무 관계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다윗의 자손의 통치를 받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동시에 자신들이 새로운 왕조를 만들겠다는 반란의 선포입니다.
이것은 다윗 왕조에 대한 속상함의 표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언약에서 벗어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역대기는 포로 생활을 한 후에 돌아와서 기록된 책입니다. 즉 그들은 과거의 역사를 언약의 관점에서 지금 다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은 그들이 포로로 돌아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이루어지신 그 약속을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잊어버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천년 동안이나 잊지 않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없었고 그 땅에서 나라가 쪼개어지도록 그냥 내버려둔 것에 대한 회개의 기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일 장에서 르호보암 왕은 십팔만 대군을 소집해서 이제 북이스라엘 열 지파를 치려고 합니다. 나라가 아직 기틀을 잡지 못했을 때 가서 정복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나라를 회복하기 위한 전쟁을 치르려고 합니다. 그렇게 남유다가 출전 준비를 하고 전쟁에 막 돌입하려고 하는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르호보암과 유다 백성들에게 전해집니다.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런 명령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 전쟁을 시작하지 말라고 언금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 일이 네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처럼 나라가 남북으로 나눠진 것은 직접적으로는 솔로몬의 죄와 르호보암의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일어난 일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다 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르호보암 왕과 유다 백성들은 그 중대한 기로에서 올바른 판단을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그 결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비록 국가적으로는 둘로 나누어지게 되지만 더 큰 민족적 비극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십일 장 말씀은 르호보암 왕이 선지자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전쟁을 치르지 않고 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성읍들을 건축했고 왕실은 안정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십이 장에서는 르호보암 왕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심판받게 되는 과정을 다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국가가 안정을 되찾았고 나라의 기틀을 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남유다가 견고해지고 남유다가 강해졌을 때 르호보암 왕은 하나님을 더 잘 섬긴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버려버렸습니다. 이 르호보암 왕을 따라 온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만두실 리가 없습니다. 애굽에 강한 군대를 보냅니다. 병거만 해도 천이백, 마병이 육만, 따라온 보병이 헤아릴 수 없는 무리인데 그들이 유대 나라로 물밀듯이 쳐들어오는데 메뚜기 떼가 곡식밭을 깨끗이 갉아먹듯이 싹 쓸고 올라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왕을 비롯해서 방백들과 모든 백성들이 마실 것, 먹을 것 때문에 도탄에 빠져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이때 선지자, 선지자 스마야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긴, 넘겼노라. 선지자의 말을 들은 왕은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고백합니다. 다시 겸손해져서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조금 구원하시겠, 구원하겠노라 하시고 애굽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 쳐들어오게 하십니다. 예루살렘 성을 쳐들어와서 왕궁의 보물, 성전의 보물을 다 빼앗아 가버립니다. 두려움을 느낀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하여 전적으로, 전적인 신뢰로 나아가기보다는 그냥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만 의지하는 듯 모습만 취하는 것입니다. 마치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세상, 세 장에 걸친 르호보암 왕의 이야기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말씀을 봅니다. 기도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위해 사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얼마나 변하기 어려운 존재인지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버지 때부터 물려받은 호전성과 호색함, 어머니 때부터 몸속에 물들어 있는 우상숭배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르호보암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도 우리 모두는 주님을 향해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말씀 앞에 우리를 내어놓고 말씀으로 우리를 쳐서 겸손한 사람으로, 순종의 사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떳떳하고 우리가 자랑스러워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리석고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말씀 앞에, 하나님의 성령 앞에 겸손히 나아가서 우리를 쳐서 말씀 앞에 복종시키는 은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 앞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성령 앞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만 찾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만 머무는 믿음의 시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할 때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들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의 르호보암처럼 우리의 인생이 선줄로 알고 스스로 교만해지는 일이 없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복을 주실 때 우리가 더욱더 겸손해지고 더욱더 말씀 앞에 자신을 낮추어 말씀의 섭리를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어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세상을 나서면 늘 부딪히는 힘든 관계와 얽힌 문제들 속에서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 또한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붙잡고 말씀 붙잡고 감사하며 살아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순간순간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내 삶의 모든 자리에서 화평을 이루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일천만 영감된 임상훈 청년의 손길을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간구하오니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생일 맞은 사랑 오구역 강명옥 권사님을 지켜주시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고 건강하게 지내게 하시며 가족들 모두가 건강함으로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 십구역 김용근 집사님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가족 모두 건강하게 하시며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삶의 터전 위에 주님의 축복으로 가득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교회로 살려서 세우는 교회로 세워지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빛을 비추며 이 땅의 소금으로 이 땅을 변화시키는 우리 교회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